일어나세요. 자.
고용, 고용노동부 장관님, 저 토요일, 일요일 그때만 일하고 있거든요. 월화수목금토일 일 좀 하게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. 저 맨날 지원하는데 전화도 이제 안 옵니다. 열심히 살고 싶어요. 이런 불안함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저도 좀, 좀 같이 좀 하게 조금만 좀 유연하게 좀 알려주십시오. 아, 제가 노력을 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니야, 일단 해보는 거야. 응. 부탁드리겠습니다. 높은 사람들이 노블리즈, 오블리즈.